아니, 채를 올려야지. 이거 한 판만 하고. 어떤 분이 간절하다고 하셔가지고 최선을 다 했는데 뭐 게임은 질 수 있다. 그죠? 아, 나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겠니, 얘들아? 어? 니 미쳤나봐. <laughs> 아씨. 하는 거 아니지? 4렙이 안 된다. 뭐야 이거. 와주면 안 되나? 아, 나 슬프다 진짜. 난 진짜 너무 슬퍼. 한번 가능할 것 같은데. 지금이니! 아! 아! 아, 이거 집 가기 싫은데. 아니, 야. 원래 쉔 하는 사람이야? 아니면은 쉔을 지금 하는 거야? 아, 원래 쉔 하는 사람이네. 쉔 700판. 이번 시즌 1200판이다. 그죠? 마스터 승격전도 이번이 처음이네요. 2승 2패. 얼마나 떨릴까? 아, 야. 아, 야. 존나 뛰어, 존나. 아! 아니, 왜. 아, 궁 끊겼잖아. 뭐야. 올 줄 알았는데 왜 안 와? 아이고. 야, bottom이 안 지고 정글 때문에 지는 판은 진짜 보기 드문데, 이거. 기다려봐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! 아! <laughs> 진짜 레전드. 노틸러스 가! 아니, <laughs> 아니, 무슨. 야, 이거. 얘 죽여. 와. 아니, 너무하잖아, 이거는. <laughs> 아씨, 진짜. 개레전드네, 그냥, 게임. 아니, 나 진짜 진지하게 게임하고 있는 건데. 이러면 나 서운한데. 6렙 대 8렙. 이게 맞나? 아, 이거, 도발! 아이, 도발!
나이스. 이거 죽여. 죽여. 아, 이거 먹어 헤카리마. 아니다, 내가 먹을래. 나 먹으면 안 되나? 아니다, 너 먹어라. <laughs> 나는데 나 우리 팀 뚜벅이가 너무 많아서.
그러하다 유입은 그 사실을 간과했다. 노정택이 첫 880점을 유지했을 때도 그것이 매지컬 본 계정은 다이아에서 58을 넘게 박아도 마스터를 가지 못하는 말도 안 되는 비문이 있었다는 것을.
아, 진짜 개짜증나네. 저기 혹시 사실 이제 제가 구조를 당해야 되는 입장이 아닌가 싶네요. 제발. 아, 제발 좀 죽어. 아유, 빨, 강타 왜 안 떨어지냐? 강타 나한테 박혔는데? 얘가 쓴 건가? 아니, 너무 센데? 미드가 버스라인이라니까 요즘? 진짜? 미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 그냥 뭐 가만히 서 있다가 우리 팀 이기면은 뭐 이기는 거고 지면 지는 거고 참. 그냥 스틸도 하지마. 가지마 그냥. 하지 마요 그냥. 야, 하지 말라니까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하지 말라고! <laughs> 헤카림 존나 웃기네. 미친놈인가 저거? 헤카림 지 혼자 게임 다 망치고 서렌치네. 쓰레기다 진짜로. 그러면은 미래가 있었겠지만. 아, 잠시만. 위에서 뭘 봤는데. 아, 왜 그래요? 아, 왜 이래? 아, 궁 뭐야? 아, 죽는 거구나. 이거 따겠는데? 깝치지 마라 진짜. 뒤진다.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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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어? 들어온 줄 알았네. 안된다, 안된다! 안된다! <laughs> 들어가면 안 되는데?
아니야, 아니야, 나빠. 굉장히 나빠. 이거 뭐 어떻게 안 되나? 얘네? 닐라가 여기 들어왔는데? 아, 이거 help, help. 이거 닐라 죽여야 되는데? 와. 근데 신데라한테 들어가는 순간 닐라 유미가 앞으로 파고들어가지고. 오, 미친, 뭐야 이거. 아, 큰일 났는데? <laughs> 잠시만. 근데 궁을, 너무 몰려있는 거 아니야? 자르반 궁 맞고. 아, 아, <laughs> 아, 씨. 오, 나쁘지 않은, 나쁘다. 굉장히 나쁘다. 아니, 야, 정글이 저런데, 정글이 bottom까지 망쳤어. 아! 오, 탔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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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게임 개쓰레기 같네, 이거. 뭐 이런 쓰레기 게임이 다 있냐? 불경 듣고, 신이. 아, 근데 왜 이러냐, 얘. 그만해요, 진짜. 뭐 어떻게 안 되나? 이런 거 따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. 아니, 야, 아. 아니, 아, 이거 수면을 맞춰놨는데 그거를 그냥 냅다 때려버리면 어떡하니. 아이고. 아. 아. 아! 미친. 아, pentakill 안 돼! 아, 안 돼! 씨발. 아, 이거 샀어야 돼. 아, 근데 샀어도 죽었겠다.
고생하셨습니다. 아쉽게 됐네요. 아니, 나 근데 진짜 열심히 했는데 억울해요. 그렇게 말하면은 서운합니다. 아, 근데 적 자르반이 너무 잘하더라. 아, 재앙을 만났는데 그걸 어떻게 피해가. 운명을 피해갈 순 없잖아. 그 판에 이제 운명은 헤카림이 던져서 지는 그런 운명이었어.